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오월의 초입, 대중의 관심이 자연스럽게 한 사람에게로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가수 미스김입니다. 단순한 화제성이 아닌 이젠 매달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트렌드의 중심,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그녀. 사월의 대성공이 잠깐의 반짝임이 아니었음을 그녀는 단 며칠 만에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번 오월, 미스김은 단순한 활동을 넘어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시키는 데 주력했습니다. 자작곡 어머니의 봄날은 발매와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고 마치 오래된 가족사진을 꺼내본 것 같다는 감상평이 이어졌습니다. 이 노래는 봄날의 따스함 속에 담긴 짙은 그리움, 그리고 우리가 잊고 살았던 엄마라는 이름의 계절을 조용히 깨우고 있습니다. 미스김은 이제 해남 아가씨라는 히트곡의 그림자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직접 만든 음악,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콘텐츠로 하나의 세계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누구나 발을 들이면 따뜻하게 맞아주는 공감의 마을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미스김의 활동이 특별한 이유는 그녀의 콘텐츠가 늘 사람을 향해 있다는 점입니다. 방송 출연이든 에스엔에스 영상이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소박한 진심이 담겨 있고 그것이 바로 대중이 미스김에게 빠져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연예인과 팬이라는 경계를 허물고 진짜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미스김이 음악으로 보여주는 마법입니다. 오월의 미스김은 그렇게 우리 일상 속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와 앉았습니다. 어느새 그녀의 음악은 차 안에서, 시장 골목에서, 카페 스피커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느낍니다. 이 노래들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다는 걸 말이죠. 한 달 수입 구억 일천만 원. 숫자만 들어도 놀랄 만큼 화려한 성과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단지 돈의 규모가 아닙니다. 오히려 한 명의 가수가 진심으로 사람들과 연결되었을 때 일어나는 변화의 크기를 보여주는 상징이죠. 단기간의 유행이나 자극적인 마케팅이 아닌 진정성 있는 콘텐츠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오월의 수입 구조를 살펴보면 단순한 공연이나 방송 출연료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미스김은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그 기반에는 꾸준하고 진실된 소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녀의 일상, 고향 이야기, 가족과의 자연스러운 순간들이 담긴 영상들이 조회수를 끌어올리고 있고 팬들은 가슴이 따뜻해지는 영상이라며 호평을 아끼지 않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지역 상품과의 콜라보입니다. 전통주, 고구마, 김 등 지역 특산물을 알리는 콘텐츠와 상품을 통해 미스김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지역 경제의 홍보대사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판매 수익 일부는 지역 장학금이나 복지기금으로 환원되고 있어 그녀의 수익에는 공익적 가치까지 담겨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해남 아가씨 오에스티 가 방송, 행사, 해외 커뮤니티까지 널리 퍼지며 로열티 수익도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녀의 노래가 이제는 삶의 비지엠처럼 사용되며 듣는 이의 감정을 자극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성과가 상업적 포장이나 전략적 마케팅 없이 오로지 진심 하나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미스김의 콘텐츠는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흐르는 따뜻함과 순수함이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그 진정성이 수익이라는 결과로 이어졌다는 사실은 오늘날 콘텐츠 시장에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단순히 유명해진 한 가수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콘텐츠 시장의 새로운 방향, 사람과 감정 중심의 성공 공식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미스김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오월 현재 미스김의 행사 출연료는 평균 사백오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백만 원대였던 그녀의 행사비는 두 배 이상 인상되었고, 이는 단순한 인기 상승 그 이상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로 미스김의 무대는 이토록 높은 가치를 갖게 되었을까요? 그 답은 사람을 모으는 힘에 있습니다. 미스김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이벤트 자체를 이야기로 만드는 아티스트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현장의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함께 따라 부르고 촬영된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나갑니다. 미스김의 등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콘텐츠가 되어 지역 행사의 바이럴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특히 지역 축제나 마을 행사에서 그녀의 영향력은 압도적입니다. 실제로 미스김이 출연한 지역의 방문객 수가 크게 증가했고 행사 직후 숙박률과 지역 상권 매출도 눈에 띄게 올랐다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몇몇 지자체는 아예 미스김과의 장기 계약 체결을 제안하며 이동형 문화 플랫폼으로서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기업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지역 기반 브랜드부터 전국 규모의 유통사까지 다양한 업체들이 미스김과의 협업을 타진하고 있으며 그녀를 통해 상품의 정서적 신뢰를 입히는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모델로 등장한 농산물은 엄마가 고른 것 같은 느낌이라는 광고 문구로 소비자들의 공감을 끌어내며 매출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스김의 행사비 인상은 단순히 인기에 따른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사람을 모으고 이야기를 만들어내며 지역을 움직이는 힘이 금액으로 환산된 결과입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하나의 문화기획자로 진화 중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제 미스김은 더 이상 무대 위의 가수라는 틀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 자체를 콘텐츠화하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만 반짝이는 인물이 아니라 현실 속 미소와 고단함을 함께 나누는 사람. 그게 지금의 미스김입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을 보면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들이 눈에 띕니다. 고향 해남의 시장을 함께 거닐며 직접 장을 보고 어머니와 함께 요리하는 모습, 그 속에는 꾸밈없는 일상과 자연스러운 정서가 흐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영상을 보며 우리 엄마 생각이 난다, 이런 게 진짜 콘텐츠다 라며 감동을 표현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명소를 소개하는 콘텐츠 역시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관광 홍보 영상처럼 인위적이지 않고 그 지역을 살아본 사람만이 전달할 수 있는 깊은 애정과 공감이 담겨 있어 더욱 특별합니다. 미스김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정서와 이야기를 입힌 지역 감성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진정성 있는 영상은 특히 엠지 세대 사이에서 힐링 콘텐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소박하면서도 따뜻한 이야기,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설 수 있게 해주는 콘텐츠로서 그녀의 채널은 오월 중 구독자 백만 명을 돌파했고 틱톡과 인스타그램 등 다른 플랫폼에서도 수십만 회 이상 노출되는 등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김은 이제 트로트 가수이자 크리에이터이며 소통가입니다. 그녀는 노래뿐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 고향의 풍경, 가족의 따뜻함까지 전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세계관은 점점 확장되고 있으며 그 안에는 우리가 잊고 지냈던 한국인의 감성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해남 아가씨의 멜로디는 이제 국경을 넘고 있습니다. 처음엔 고향을 노래한 한 편의 트로트였지만 지금은 전 세계의 다양한 이들에게 전해지는 하나의 정서가 되었습니다. 미스김의 음악이 해외 교민들 사이에서 자발적으로 공유되면서 새로운 문화적 흐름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과 베트남, 미국 교민사회에서는 해남 아가씨를 비롯한 미스김의 노래 영상이 자막과 함께 번역되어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이 노래에 나오는 그 마을은 어디인가요? 진짜 해남이라는 곳에 가보고 싶어요. 라는 댓글이 줄을 잇고 있으며 일부 해외 팬들은 직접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른 커버 영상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유행이 아닌 정서적 공감에 기반한 글로벌 반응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오월 중순, 미스김은 일본의 전통 가수와 함께하는 합동 공연도 확정지었습니다. 특히 이 공연은 일본의 연세 많은 관객층은 물론 젊은 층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공연에서 그녀는 일본 민요 스타일을 가미한 트로트를 준비 중이며, 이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문화의 교차점에서 태어나는 새로운 감성이 될 것입니다. 또한 베트남에서는 한국과의 문화 교류를 위한 공식 초청을 받아 현지 페스티벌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교류는 단순한 무대 출연이 아니라 한국의 지역 감성과 스토리를 공유하는 자리로 기획되었으며, 미스김은 해남의 전통 위상과 지역 이야기를 직접 소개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해남 아가씨는 이제 지역 관광 콘텐츠이자 국가 간 문화 교류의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미스김의 음악은 말 그대로 우리 것 이면서도 세계가 공감할 수 있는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녀가 노래하는 해남은 단지 한 도시가 아니라 어딘가에 있는 누군가의 고향이고 그리움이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정서가 지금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월을 화려하게 마무리한 미스김. 그녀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닌 지속 가능한 콘텐츠 제작자로 성장해가는 한 사람의 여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점점 더 깊고 넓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선 미스김은 지역 시인들과 협업해 감성 트로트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이 앨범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가 아닌 한 편의 시처럼 구성될 예정이며 지역의 풍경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담아낼 계획입니다. 이는 미스김이 음악을 통해 공감의 울타리를 넓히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또한 방송 쪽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예능 프로그램 고향의 소리를 따라서 의 진행자로 나서며 전국 각지의 이야기를 듣고 노래하는 여정을 그릴 예정입니다. 그녀가 직접 마을을 찾아가 노래를 선물하고 사람들의 삶을 함께 느끼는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출연을 넘어 진심으로 삶에 스며드는 음악인의 모습을 담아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남 아가씨의 이야기적 연장선으로 기획 중인 단편 드라마 프로젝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미스김이 직접 내레이션과 오에스티를 맡을 예정이며 해남이라는 지역이 가진 정서와 추억을 이야기의 중심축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음악과 영상, 이야기까지 아우르는 복합 콘텐츠 제작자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이제 우리는 미스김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만 기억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한 곡을 넘어 하나의 세계를 만들고 있으며 그 세계는 추억, 가족, 지역, 그리고 사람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다음 달, 그리고 그 다음, 그녀는 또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줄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녀의 노래는 앞으로도 계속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적실 거라는 사실입니다.